그 빠른 시간 내에 만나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해결할 용의는 없습니까?
오늘 아침에도 십오 분 동안에 대화하는데 한 오랫동안 그 문제를 이야기 좀 했습니다. 그 십오 분 동안 둘이서 얘기 나눈 그 문제도 좀 주로 얘기를 좀 나눴고요. 시의원님들하고도 우리 소속 시의원님들하고 이 문제는 계속해서 어, 논의를 하고 있고 또, 어, 또 시의회 의제 활동을 통해서도 어, 잘 대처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지금 말씀하신 내용을 저 예산 문제가 있어서 또 자주 만나야 됩니다. 구미시, 그래서 시장님하고 장석춘 의원님하고 그런 문제도 어, 예산 문제를 다루면서 만난 모임에서 또 그 문제도 좀 의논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십오 분 만났는 것 좀 공개 좀 하겠습니다.
예, 십오 분, 어, 십오 분 만나는 거, 뭐 당사자가 있는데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만 중심적인 거는 오늘 케이티엑스하고 또 오공단 분양 문제, 이런 문제 최대한 협력하기로 했고, 최근에 또 시장님 올라와서 예산관리, 예산위원장 우리 당 소속이지만 다 만나고 갔어요.
아, 그 주제 그 말고, 그 주제 말고 지금 이 주제.
그 주제에 대해서는 그 부분은 좀 더 다듬어서 그 부분도 계속 이야기를 좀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 한 번 더 묻겠습니다. 중앙당 지금 자유한국당이 인적 쇄신에 들어간 걸로 소식을 듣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또 중앙당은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전반적으로 많이 또 다른 당에 비해서 취합이 되고 있고 그런 실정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선 구미 지역의 자유한국당 의원이 백승주 의원님, 장석춘 의원 두 분이 계시는데 입지가 어떻게 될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 저뿐만 아니고, 어, 제가 비대위원장한테 직접 들었습니다. 듣고, 어, 또 많은 상황 들었는데, 어, 지금 당헌 당규에 따라 원래 일 년에 한 번씩 그 당무 감사하고 평가를 받도록 되기 때문에, 어, 구미라 해서 다른 지역과 특별히 다른 기준이나 다른 원칙 속에 그 할 걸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편적이고 공정하고 투명한 기준을 갖고 잘 할 걸로, 평가를 잘 할 걸로 생각하고요. 어, 당사자가 어, 그런 얘기에 대해서 좀 더 진전된 대답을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이게 당헌 당규 일 년마다 평가하도록 되는데 안 해왔다는 것을 지적하면서 이제 전체 지구당 전반, 전체에 대해서, 어, 어, 우리 당의 모습을 평가하는 기회가 되겠는가 생각합니다. 민주당도 그렇게 하고요. 정당에서는 보통 일 년 단위로 이렇게 당무 평가를 합니다. 특별하게 구미면 특별한 잣대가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같은 잣대가 된다 생각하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는 이력들은 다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어떤 생각을 어떤 정치를 한다는 것은 뭐 시민들도 알고 그분들도 아시다고 생각합니다. 예, 또 다른 질문.
어, 조금 아까 지금 그 사드 문제에 관해서 말씀하셨는데 비핵화가 완성이 되면은 자유한국당에서도 어떠한 그 사드 철회 문제에 대해서 동의를 한다는 그런 의, 의도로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한중 정상회담에서 저희들, 저희 당의 지도자였던 박근혜 대통령이 시진핑에게 한 부분이 북한 핵이 없어지면은 그 문제에 대해서는 사드 배치할 필요 없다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북한 핵에 대비한 사드라 했기 때문에 북한 핵 폐기 완료가 되면 당연히 어, 그런 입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 군과 국방부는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서 태세를 유지한다고 그건 옳은 그 어떤 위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핵화의 완성에 있어가지고 우리 국민이 바라보는 시선하고 자유한국당이 바라보는 시선은 조금 엇박자인 같은 느낌이 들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자유한국당이 하고 저 이제 바라는 비핵화의 완성은 어디까지입니까, 정확하게?
예, 오늘 좋은 질문하셨는데 국민이 바라는 비핵화 또 한국당이 바라는 비핵화, 현 정부가 추진하는 비핵화가, 저도 얼마 전에 어느 대사님을 만나니까 그 개념이 다 달라서 혼란이 온다 이랬는데, 어, 그래서 이제 핵은 시절상으로 보면은 과거 핵, 현재 핵, 미래 핵이 있습니다. 미래 핵은 앞으로 핵을 만들 수 있는 시설과 시설을 이야기하고 능력을 이야기하고요. 현재 핵은 지금 진행 중인 핵 활동을 이야기하고, 과거 핵은 이미 핵을 만들어 놓은 핵 디바이스, 핵무기를 갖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지금 우리 자유한국당과 제가 생각하는 것은 이미 만들어 놓은 핵무기의 폐기까지를 포함합니다. 그저께 통일부 장관이 대정부 질문을 받으면서 저도 좀 생뚱맞았는데 핵무기 몇 개 갖고 있습니까? 질문하니까 스물 개에서 육십 개 갖고 있다고 통일부 장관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미 생산한 핵무기를 폐지하지 않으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미사일 같은 거는 미사일이 이제 핵무기를 손으로 던질 수 없으니까 핵무기를 군사적으로 사용할 때 미사일을 쓰는데, 미사일이 고정 발사대가 있고 이동 발사대가 있으면은 고정 발사대는 아이씨비 큰 미사일이겠죠. 이거는 이제, 어, 북한이 해체하겠다 해서 미국 참가 속에. 그러나 이동 발사 미사일 쓰면 우리한테 늘 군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영변의 핵시설이라는 것은 전역에 있는 수백 개의 핵시설 중에 일부이기 때문에 그 해체한다 해서 미래 핵을 만드는데 시간이 더 걸리고 좀 안 될 수는 있지만은 능력을 좀 약화시키는 있지만 과거 핵과는 관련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에서는 이미 생산한 핵무기의 완전한 폐기를 요구하고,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북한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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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시설을 갖고 있고 이런 핵무기를 몇 개 갖고 있고 어디에 갖고 있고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 핵사찰이라는 건 두 가지가 있는데, 신고한 내용을 중심으로 사찰하는, 검증하는 이제 cooperation and inspection, 협력을 받아서 사찰하는 게 있고, 예. 협력 관계없이 강제로 있다 의심되는 데 가서 하는 걸 가-, 강제 사찰이 있는데, 북한이 지금 안 하려고 하는 것이 뭐냐?
핵신고하는 걸 제대로 안 하려고 합니다. 핵신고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직하게 신고했느냐 안 했느냐를 미국이 알 수 있는 겁니다. 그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는 부분인데 핵신고를 안 하려고 하는데 제가 깜짝 놀랐는 게 그저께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핵신고 그건 고려도 된다 그러는데 북한이 제일 겁내는 건 핵신고입니다. 먼저 이 상태에서 그랬는데 핵신고를 하면 그것을 정직하게 했느냐 안 했느냐, 이때까지 했느냐 거짓말이 안 했느냐를 정확하게 미국이 알 수 있어요. 미국은 그 북한 핵 자산을 많이 알고 있거든요. 우리 정보당국도 뻔히 핵을 어디다 개발해서 감춰놓은 게 있는데 신고를 했다 그러면 너 이때까지 우리를 속이려는 걸 돼버리기 때문에 북한은 핵신고를 안 하려고 하고 있다. 미국과 우리 보수 정당에서는 핵신고 그건 빠뜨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마침 아유 깜짝 놀라서 외교부 장관이 그저께 핵신고는 뭐 그래도 되겠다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어, 현 정부는 우리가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과거 핵에 대해서는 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지금 어쩔 수 없지 않느냐는 입장인데 저희들은 핵무기 완성은 지금 개발한 핵무기를 폐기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 있었던 나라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천구백팔십칠 년에 핵무기 개발했다가 스스로 폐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어, 우크라이나가 어, 옛날 구소련에도 있은 적이 있고 해서 저희들은 과거에 생산해서 보유하고 있는 핵탄두의 폐기, 이것을 핵폐기 완성으로 봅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 당은 확고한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네? 우라늄 농축. 우라늄 농축도 이미 천구백십일 년도인가, 아, 이천십일 년도인가 해커, 어, 이제 핵무기를 만드는 것은 재료가 있어야 되는데, 농축 우라늄이라는 게 있고, 플루토늄이라는 게 있는데, 그, 어, 이, 이때까지 이천십 년 이전에는, 어, 플루토늄 가지고만 핵무기를 만들었다, 이렇게 됐는데, 어, 그 뒤에 관련된 정보를 종합해 보면은, 어, 우라늄을 농축해서 농축 우라늄을 갖고도 핵무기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했는데, 어, 그 당시에 해커라는 미국의 핵 전문가가 북한을 방문했을 때 북한이 왜 보여준지는 모르겠어요. 그 해커의 그 영변시설 중에서 우라늄을 농축하는 데 필요한 알루미늄 관이 있는데 그, 그것을 이천 개 이상의 그 농축 우라늄 필요한 알루미늄 관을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농축 우라늄, 우라늄을 통해서 핵을 개발했다고 저희들 확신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간단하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구미에 박정희 대통령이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이제는 구미 시민들 누구나 다 이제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고마 이야기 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합니다. 왜냐하면은 저도 한평생을 육십 이상 이상 내가 박정희 대통령하고 또 우리가 같이 살았고 이랬는데 지나간 역사가 자꾸 들켜가지고 사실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든지 야든지 간에 박정희 대통령 이야기는 그만 좀 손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참 그렇고, 그리고 예, 두 번째는 여야를 떠나서 구미 시민은 일단 구미 발전이 우선입니다. 예, 구미 발전 우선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이런 공약 사항들 좀 저 힘이 들겠지만은 또 여든지 야든지 같이 그 힘을 합쳐가지고 구미 발, 구미를 발전시켜 주시면은 구미 사람들이 왜 그거 모르겠습니까? 그래서 좀 더 신경 쓰셔가지고 좀 발전 좀 해주시고 시켜주시고, 그래 또 정치적으로 뭐 싸우는 것도 싸우는 기고 또 협조할 건 협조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 백승주 의원하고 장석준 의원이 구미를 좀 위해서는 또 국회 힘이 또 막강히 또 필요합니다. 구미는. 그래서 힘을 합쳐가지고 또 싸울 땐 싸우더라도 발전시키고 발전시키고 뭐 그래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저도 어, 이 대한민국이 어, 이 구미의 에, 박정희 대통령 문제뿐만 아니라 미래를 위해서 정말 치열하게 나가도 지금 어떻게 할까 말하는데 너무 과거 문제에 적폐청산이라는 이 정치 슬로건 속에 과거 문제에 매몰되어가는, 그래서 국가의 성장 동력이 떨어지는 이런 모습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고, 지금 말씀하신 부분도 제가 아주 귀담아 듣겠습니다. 귀담아 듣고 어, 박정희 대통령이 좀 편안하게 모셔야 될 부분이 있고, 사실 외국에 저도 뭐 저 젊은 날에는 어, 학생운동도 했습니다만 외국에 나가서 제가 전략가로서 한 이삼백 개의 외국 차관들하고 국방 차관들하고 전략회의를 했습니다. 특히 미얀마 갔을 때 미얀마 최고 지도자가 그 새마을 관련된 책자를 영문판으로 저희들 제공했는데 그걸 장관들한테 다 나눠주고 그 읽었는가를 확인한다는 이야기까지 들었는데, 사실 새마을운동 같은 경우는 우리 국가의 중요한 브랜드입니다. 외국에 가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야를 넘어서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정신운동, 또 산업화 운동의 하나의 브랜드 가치를 인정하고 높은 브랜드 가치를 깎을 필요 뭐 있겠어요? 뭐 문패를 자꾸 바꾸려는 것들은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역사는 역사 속에서 우리가 만든 그런 좋은 브랜드, 새마을운동, 또 근대화 산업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 구미의 큰 자부심으로 낫지 않겠나 이런 생각하고 그렇게 지켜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미 발전을 위해서 약속드린 것이 정치인들 공약이 어, 빨리 가는 것도 있고 못 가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저는 어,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차근차근 어쨌든 조금씩이라도 진전시켜 나가서 반드시 이루어내려는 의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갖고 있다 늘 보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먼저 국정에 노고가 많으신데 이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구미일보 이송입니다. 그 백 의원님께서 어, 올해만 해도 그 구미 발전 핵심을 위해서 천이백오십억이라는 예산을 갖고 오셨다는데 거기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국방 전문가로서 향후 저기 저는 그, 어, 야당의 의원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북 관계에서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하실 것인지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십시오.
어, 제가 참 저는 어, 이런 요즘 와서 그런 생각이 좀 들 때가 있습니다. 좋은 약은 입에 쓰지만 몸에 이롭고, 좋은 충언은 어, 바른 소리를 하면은 귀에 거슬리지만은 나라에 이롭다, 이런 말을 많이 생각을 합니다. 여당과 야당의 역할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 현 정부는 국민이 선택한 정부이고 그 정부가 그 기간 동안에 주도적으로 한반도 판을 바꾸려는 노력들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그것에 대해서 어, 그 문제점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걱정하는 마음으로 지적하는 데에서 귀 기울여야 된다 생각하고 그 귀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안보 외교 이쪽의 국방을 보면은 어, 사실 김정은의 말을 믿어라, 김정은 말을 믿을 만하다, 좋은 인격자다, 이런 프레임 속에서 계속 안보 정책, 외교 정책, 국방 정책을 펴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그 이야기를 국회 대정부 질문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보증 서는 외교, 보증 서는 안보, 보증 서는 통일이다 했어요. 보증을 잘 쓰면 어떻게 합니까? 아니, 나중에 진짜 보증 서줘서 내가 사업 성공했다, 참 이거 좋은 이야기 듣지만은 보증 잘못 쓰면은 그 집이 해체되고 그 가족이 진짜 감당할 수 없는 고통에 속하는데 보증 쓸 때 조심해라는 역할은 우리가 안 할, 해야 됩니다. 그, 그 일을 어, 야당으로서 정부가 잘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고, 우리가 태극기 든 국민과 촛불 든 국민인데 촛불 든 국민만 국민이 아니에요. 태극기 든 국민들의 걱정과 우리의 애국심을 담아내서 국정에 반영하자는 역할도 야당으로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방 분야는 제가 음, 뭐 제가 갖고 있는 전문 분야이기도 하고 저 나름대로 꿈을 갖고 나라가 대한민국이 잘못되지 않도록 선약이 되고 직언을 하는 그런 정치인으로서 사실은 좀 손해보는 부분도 있어요. 제가 댓글에 보면요, 글을 쓰면은 안보파리, 뭐 통일 발목 잡는 놈, 뭐 이렇게 뭐 댓글 심한 소리 많이 나옵니다. 뭐 안보의 달인이라고 어느 기자분이 있으니까, 어느 신문에 있으니까 개가 웃는다 지나가는 이런 이야기까지 하지만, 그러나 저는 제가 해야 될 때, 제가 해야 될 말, 제가 드려야 될 직언이 있다면은 지금까지 그렇게 해갖고 정부에 좌우 눈치 안 보고 당당하게 의정활동 하겠습니다. 그 당당한 모습 속에 구미 시민들의 심판과 평가를 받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참석해 주신 기자분들께, 그 기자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음, 이제 끝으로 어, 백승주 의원 기자간담회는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좀 아까 좀 이런 기자간담회 왜 필요하냐고 말했는데 저는 어, 앞으로 좀 여러분들이 뭐 한 분이 오시더라도 좀 자주 어, 뵙도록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좀 저한테 좀 보언을, 저 듣기 좋은 이야기보다는 아까 좋은 말씀 많이 했는데 제가 꼭 들어야 될 이야기, 또 싫은 이야기도 뭐 오늘 전화번호 다 직접 드리겠습니다. 뭐 저는 전화했는데 전화했는데 왜 전화 안 받아요 이런 말 못합니다. 부재중 다 찍혀 있잖아요. 부재중 보고 제가 반드시 콜백 할 테니까 어떤 전화라도 제가 주시면은 제가 그렇게 우리 많이 늦게까지 우리 시의원님들 도의원들 인사 안 해도 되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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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도록. 그래서 명함을 따로 드리는데 그 명함이 적힌 전화번호는 anytime 언제라도 전화하면 제가 반드시 callback. 박우근 기자님 전화 callback 제가 늦어서 미안한데 callback 꼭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